본드, 다시 우레탄 본드 제품이 있어요. 타일과 그 렝가 벽돌을 붙여 볼게요. 자, 이건 테스트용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면 혼나요.
아니, 쉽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제 그대로 놔둬.
네, 그대로 놔두고
1분 30초 후에
1분 30초 후에
자기가 원하는 곳에 붙이면 되는데.
자, 자기가 원하는 곳에 붙입니다.
요걸 요끼리 붙이고.
아니요, 벽에다 붙여보세요.
아니, 벽에다 이게 저거 하지. 또 벽에다 붙여도 돼.
네, 벽에다 붙이세요. 타일 같은 경우 이렇게 본드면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고 저기에서 해야 돼.
붙이면 딱 붙어버려.
붙여보세요. 돼가지고 1분 30초 후에
아, 지금 붙이면 안 다니까? 예.
타일을 붙이는데도 한 1분 정도 걸려요. 한 장 한 장 붙일 때마다. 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니 일반 타일을 저 본드로 붙여도 그 정도 걸린다.
찍어요?
자, 붙입니다. 자, 타일이 붙었어요. 오, 그렇게 많이 뜨지도 않네. 여기는 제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두 번째 붙었어요. 딱 가생에다 맞춰서 붙여주세요. 여기 틈새로. 네, 그렇게. 자, 이렇게 하면 화장실 같은 데서 시공을 하도 물이 들어가도 안 떨어지겠죠. 렝가 벽돌도 붙였어요. 어우, 그냥 붙어버리네요. 이거 굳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약 5분 정도 걸리죠?
5분 정도면 다 붙는답니다. 자, 여기까지.